이천이십육 년 쥐띠 운세. 올해 따라 이상하게 마음이 불안하셨나요? 유독 돈 문제, 가족 문제, 건강 때문에 마음이 쓰였던 쥐띠분들. 이천이십육 년은 그 흐름이 완전히 바뀝니다. 특히 올해 안에 해결되지 않던 문제들이 이천이십육 년 들어 하나둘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쥐띠 종합운과 월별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쥐띠 여러분께 이천이십육 년은 흐름이 바뀌는 전환의 해, 그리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해입니다. 금전운, 건강운, 직업운, 그리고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월별 세부 흐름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 쥐띠 전체 운세 총평. 이천이십육 년 쥐띠의 한 해를 한마디로 말하면 정리와 회복, 그리고 재정비의 해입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마음속으로나 현실에서나 엉켜있던 일들이 많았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흐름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한 해의 키워드 세 가지. 첫 번째, 정리. 쌓아둔 짐을 내려놓고 나에게 맞지 않는 사람, 일 관계를 자연스럽게 비우게 됩니다. 두 번째, 회복. 몸과 마음의 에너지가 회복하고 금전적으로도 숨통이 트입니다. 세 번째, 재정비. 올해는 무작정 확장하기보다는 불필요한 것을 걷어내고 내가 지킬 것을 단단하게 만드는 흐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긍정 흐름. 작년에는 막힌 느낌이 강했다면 올해는 이제 좀 풀린다, 움직여도 되겠다 하는 흐름이 강합니다. 특히 상반기부터 인간관계와 금전 흐름이 좋아지는 신호가 일찍 옵니다. 주의해야 할 흐름, 감정 기복이 약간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괜히 걱정이 앞서는 경향이 생길 수 있고 가족 문제로 신경이 쓰이는 경우도 생깁니다. 건강은 과로와 혈압, 순환계를 조심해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해지만 과한 욕심만 조절하면 분명 성과가 따라오는 해입니다. 금전운. 쥐띠의 이천이십육 년 금전운은 점진적 상승입니다. 갑자기 돈이 크게 들어온다는 의미가 아니라 흐름이 점점 안정되고 지출이 줄어드는 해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특히 상반기에는 불필요한 지출이 사라지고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돈이 안정적으로 정착됩니다. 하반기에는 내가 선택한 일에서 돈이 들어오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투자 사업은 큰 모험은 좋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돈은 지키는 돈입니다. 하지만 칠월에서 구월 사이에는 아주 소액이든 새로운 기회가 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접근하면 좋은 흐름입니다. 시니어층 재정 조언, 보험, 연금, 생활비 구조 재정비가 필요합니다. 올해는 줄이는 게 돈 버는 것이 됩니다. 금전 스트레스가 크게 줄어드는 한 해입니다. 직업운, 사업운, 직장인 쥐띠는 자리 굳히기와 역할 변화가 함께 옵니다. 갑자기 새 일이 생기거나 책임이 늘어날 수 있지만 그만큼 영향력이 커지고 인정도 받게 됩니다. 이직 직무 변경, 이월과 삼월 그리고 칠월 전후는 이동운이 강합니다. 특히 사오십 대 분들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 해입니다. 늦은 이직, 재취업, 새로운 도전도 무리 없습니다. 자영업, 사업. 상반기는 정비, 하반기는 확장입니다. 가게 구조를 바꾸거나 상품 서비스 라인을 재정비하면 하반기에 고객이 늘어나는 흐름이 강합니다. 올해는 잠시 들여다보고 손보면 매출이 반응하는 해입니다. 가정운, 인간관계. 가정에서는 소소한 갈등이 줄어들고 대화가 다시 시작되는 해입니다. 작년보다 훨씬 따뜻한 흐름이에요. 가족관계, 자녀나 배우자와의 오해가 풀리거나 연락이 뜸했던 가족과 자연스럽게 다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친구나 동료 관계, 오래된 인연이 다시 찾아옵니다. 이 인연이 여러분에게 좋은 조언, 정보 혹은 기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연인, 부부관계. 감정 조절이 중요합니다. 작은 말 한마디가 크게 받아들여질 수 있으니 올해는 부드럽게 그리고 천천히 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이천이십육 년은 체력 회복의 해입니다. 특히 겨울부터 이어진 피로감이 봄에 들어서면서 빠르게 회복됩니다. 다만 시니어층은 혈압, 관절, 순환계 이 세 가지를 특별히 관리하셔야 합니다. 평소보다 조금만 더 규칙적으로 움직이면 몸 상태가 예전보다 훨씬 가벼워지고 살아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월별 운세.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월별 흐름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월 키워드, 정리. 묵은 일 밀려있던 문제들을 해결하는 달입니다. 지출 관리가 잘 되고 깔끔해지는 느낌이 강합니다. 이월 키워드, 사람. 주변 사람과의 대화가 늘며 관계 흐름이 살아납니다. 다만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으니 부드러운 대응이 필요합니다. 삼월 키워드, 기회. 금전적으로 작은 기회가 들어옵니다. 새로운 일, 알바, 부업 등 새 수입원이 생길 수 있는 달입니다. 사월 키워드, 변화.
직장이나 가정에서 변화가 생깁니다. 긍정적인 흐름이니 새로운 선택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월 키워드, 확장. 재정적으로 여유가 생기며 하고 싶던 일을 실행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유월 키워드, 점검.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하는 달입니다. 특히 무리한 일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칠월 키워드, 이동. 이직 자리 이동, 환경 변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사업자는 새로운 거래처와 인연이 생깁니다. 팔월 키워드, 생산성. 여름이지만 에너지가 올라가는 달입니다. 머릿속에 있던 계획을 실천하기 딱 좋은 흐름입니다. 구월 키워드, 금전 안정. 수입이 규칙적으로 들어오고 예상하지 못한 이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시월 키워드, 인간관계. 오래된 인연이 연락을 주거나 도움을 청할 수 있습니다. 이 인연이 여러분에게 좋은 기회를 가져옵니다. 십일월 키워드, 기회, 회수. 오래 해온 선택의 결과가 나타나는 달입니다. 그동안 노력한 부분이 성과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십이월 키워드, 마무리. 이천이십육 년 전체를 차분하게 정리하며 이천이십칠 년을 준비할 수 있는 안정된 마무리의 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쥐띠에게 드리는 조언. 이천이십육 년 쥐띠에게 가장 필요한 조언은 세 가지입니다. 상반기엔 정리하고 하반기엔 움직여라. 금전은 늘리기보다 지키는 것이 우선이다. 관계는 감정보다 원칙을 정해야 평온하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올해를 훨씬 가볍고 편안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쥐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